슬프다 세삭이 함락되었도다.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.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도다. 아멘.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는 계속됩니다. 세삭은 다른 곳이 아닙니다. 바벨을 뜻합니다. 바벨론은 함락되었습니다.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습니다. 바벨론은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습니다. 특별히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라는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해석하였습니다. 어쩌다가 온 세상의 자랑거리가 정복되었는가? 이처럼 당시 바벨론은 많은 나라와 사람들에게 있어서 선망의 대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만큼 바벨론의 힘은 강하였고 안전하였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러한 모든 칭찬과 자랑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유다 백성을 심판하는 도구로서 어쩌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의 강하심을 보았던 자들이고 그 역사를 바라보고 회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였고 교만은 하늘을 찌르듯 점점 높아져만 갔습니다. 결국 세상으로부터 자랑이 되는 나라였지만 칭찬받는 곳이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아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이 세상의 자랑을 부러워합니다. 세상으로부터 칭찬받기를 원합니다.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자녀들도 이 세상으로부터 완전한 자랑이 되며 칭찬받을 수 있는 훌륭한 자들이 되기를 바라십니다. 하지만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삶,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자랑이 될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세상으로부터 얻게 되는 칭찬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잠시 잠깐뿐이며 일시적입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 받는 칭찬과 자랑은 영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항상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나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하는 것입니다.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자랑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나님께 칭찬받고 자랑이 되는 삶이 되어 심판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누림으로 항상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